애플 유저에게 묻습니다. 아이폰 화면에 살짝 금이 가서 수리비가 30만 원이 나왔어요. 이게 여러분의 실수가 아닌 제조상의 결함으로 보입니다. 이 경우 수리비를 내야 할까요? 아니죠. 여러분의 과실이 아니니까요. 근데 이젠 내셔야 합니다. 24년 6월 10일부터요. 최근 외신 보도에 따르면 애플이 변경된 보증 정책을 서비스 제공업체에 통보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제공업체란 애플 스토어나 서비스 센터와 같은 애플 공식 지정업체를 가리키는데요. 앞으로 이곳에 아이폰이나 애플워치의 화면 수리를 접수하면 변경된 보증 정책을 따르게 됩니다. 내용이 다소 충격적이니 잘 들어주세요. 고객이 아이폰이나 애플워치 화면에 미세한 균열을 발견 후 업체에 방문하여 수리 요구 시 우발적 손상으로 처리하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발적 손상이란 예기치 못한 사고로 물리적 손상을 입은 것을 뜻하는데요. 보통 제조상의 결함이 아닌 사용자의 실수 등 외부 요인에 해당하며 보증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제품의 하자가 발견되면 제조상의 결함과 무관하게 고객 과실로 처리한다는 거죠. 어떻게 들리시나요? 합당한가요? 바꿔 말하면 제조상의 결함을 고객이 증명하라는 거죠. 정책이 바뀐 이유는 밝히지 않았지만 한 가지 추측은 가능합니다. 바로 black consumer 때문인데요. 제품 구매 후 1년간 무상인 점을 악용해 일부 고객이 제품에 고의로 기스를 내거나 단순 변심으로 교체를 요구하는 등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결국 유상수리라는 칼을 빼든 거죠. 가뜩이나 수리비가 비싼 애플인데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